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남티비의 오남입니다. 자, 오늘은 가까운 곳으로 나왔습니다. 아, 비가 좀 많이 왔기 때문에 가까운 곳으로 나와봤고요. 와, 역시 여기는 물이. 자, 보트가 왔습니다. 가까운 곳으로 나왔고, 와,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아, 지금 현재 시간은 다섯 시 오십 분인데, 와, 물이 차다. 아니, 급격하게, 급격하게 아주 그냥 가을로 와버렸어. 와, 물이 굉장히 차요, 지금. 예전에도 여기 왔었던 곳인데, 가리개들이 나오려나. 여섯 시 사십이 분. 오! 뭐야. 아우, 씨, 뭐 이상한 거 잡혔어, 또. 문불개. 끄리, 끄리, 끄리. 끄리가 나오네, 끄리. 잡조사냐? 오씨. 네. 아침에 잠깐 했다가 자리를 이동을 했습니다. 지금 일곱 시 사십이 분 나와서 뭐 쏘가리 손맛은 못 봤는데, 아, 여기도 모래가 많이 찼구나.
참태도 이제 거의 대부분 금강권 지류나 뭐 이쪽은 다 떠내려갔을 것 같아요. 네. 왔다. 왔어요. 쏘가리입니다. 나이스. 우후. 쏘가리가 나옵니다. 아우, 하얀한 거 봐. 자, 제가 보트를 샀죠. 보관. 좋습니다. 저 여울 타고 있네. 오케이, 물고 있었어. 야, 좋아요. 나이스. 어따. 고만고만한 사이즈이긴 한데. 어우, 어우, 이쁘다. 좋습니다. 요 앞에 다 뭉쳐있네. 카운터기 백팔 호에서 백십 호입니다. <laughs> 민호를 아, 오늘 아침에도 minnow로 하나 해먹었죠. 아, minnow. 좀 더 위로 올라가서 이렇게 쳐고. 날이 갑자기 추워져서 지금도 입질을 하는 것 같아요. 날이 좀 따뜻해지니까 활성도가 조금 올라가지 않나. 두 마리가 끝이었던가. 오, 먹이 사냥합니다. 흘러 흘러.
웜을 던져야 되냐 또? 오케이, 나이스. 왔습니다. 오, 사이즈 된다 조금. 와, 좋습니다. 와, 허허. 아, 와, 사이즈 된다. 오, 야, 야, 야. 자, 오케이. 와, 사이즈 좋아요. 와, 날카로워. 날카롭다. Yes. 와, 코에 제대로 꼈어. 오, 삼자급 됩니다. 삼자급. 우. 자, 삼자급 쏘가리 백십일 호. 야, 흘려주니까 땅 받아먹네. 아싸. 호호. 잡은 녀석들도 놔주고 가야죠. 응. 자, 새로운 보트에 아이들이 타고 있습니다. 오, 가라. 사이즈가 다 좋았습니다. 오늘 비록 세 마리밖에 못 잡았지만, 오우, 예, 사이즈 좋아요. 오, 삼자 딱, 딱 삼십 정도 될 것 같은데. 나가라, 나가라. <laughs> 큰 놈이 못 나가냐. 오, 멋있다. 오, 멋있다. 야, 나가라고. 오, 그죠? 꼬리가 갈라졌어요. 여우를 탄다는 거예요. 오, 멋있다. 오. <laughs> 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남티비의 오남입니다. 오늘 두 탕째인데, 아, 이십삼 일 십육 시 이십이 분. 아, 카메라 세팅 안 돼, 안 하고 그냥 와가지고, 아, 한 마리는 잡혀 있습니다. 뭐 그렇게 크진 않지만 보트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음. 음. 왔어요. 오케이, 나이스. 와, 앞뒷바늘 다, 다 꼈어. 이거는 먹으려고 때린 거야. 오, 사이즈는 이십 중반.
여기다 보관했다가 살려주던가. 오케이. 아, 재밌다. <laughs> 아, 너무 재밌는데? 리치. 오육 에스피구 리치. 오케이. 스테이 해주니까 오네요. 나이스. 작지만 쏘가리입니다. 오호, 이런 애들은 드롭봉이죠. <laughs> 재밌다. <laughs> 아, 존나 재밌네. 바람 터졌다. 바람 터졌어. 바람, 음, 바람 터졌는데 바람 터질 거 대비해서 그냥 계속 minnow 튕겨. 음. 오케이, 왔다. 오, 사이즈 된다 좀. 나이스. 어, 사이즈 되긴 씨 이자짐. <laughs> 그래도 이제까지 잡은 것 중에 리치. 음. 오, 그나마 준수한 사이즈. 이 스테이 딱 주니까 딱 와서 때려주네. 아하, 좋다. <laughs> 자, 웜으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꺾지냐? 쏘가리다. 꺽지는 아니죠. 아하! 폴링 바이트. 어우, 좋아. 됐어. 저쪽에 포인트가 좋았어. 오케이. 야, 연달아 계속 나옵니다. 오, 재미지죠? 이? 이거 어차피 다 살려줄 거기 때문에 보관만 합니다. 깨미에 안 끼니까 좀 마음이 더 편안하네. 꺽지, 꺽지. <laughs> 엄청나게 떠네. 야, 가라. 안 떨어? 그렇지, 떨어야지. <laughs> 꺽지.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그만 떨어. 무턱에 박혔어. 재밌습니다.
들어가 있어. 좀 이따 정산해야겠네요. <laughs> 오야, 물고 있었는데 꺽지죠? <laughs> 날라오네, 날라와. <laughs> 야, 가라. 그만 떨어, 그만 떨어. 알았어, 놔줄 거야. 니가 그만 떨어야지 놔주지. 씨. 꺽지. 진짜 올해는 날씨가 너무 너무 이상했어. 어허. 어, 이건 쏘가리다. 아, 나이스. 손맛 좋습니다. 이래서 보론을 쓰는 거지. 오, 나이스, 나이스. 위차. 오, 사이즈 그래도 준수한데요? <laughs> 오, 위턱에 제대로 제대로 박혔네. 오, 사이즈 준수해요. 이자 중반. 몸으로 흘리니까. 아, 사이즈는 작아도 그치, 저쪽에서 나와줘야지. 오우, 꺽지인데 폴링 바이트. 어, 이건 꺽지가 아닌 것 같은데? 꺽지지, 그렇지. 아, 떠는 게 꺽지 같았는데 이 새끼가. 어? 아휴, 꺽지. 꺽지가 폴링 바이트. 활성도 좋습니다. 와, 활성도 좋다. 오케이, 나이스. 오우, 좋아요. 허허. 좀 날라오긴 하는데. 우후.
아, 우, 아, 카운터가 안 되네. 아하. 작아도 좋습니다. 손맛은 많이 나거든요. 왜냐? 여울이니까. 오오오오. 야야야. 야야야. 야야. 야야야. 기다려, 기다려. 사진 한 방만 받자, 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리네. 에이. 한 마리 더 없냐? 한 마리 더 없네요. <laughs> 애기들. 아, 썸네일. <laughs> 자, 이 아이들은 옆으로 빨리 보내주겠습니다. 일로 가라. 가라. 일로 가. 니네, 니네 왜 거꾸로 가냐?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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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개미 끼는 것보다 애들이. <laughs> 아유. 야야, 일로 가라고, 일로. <laughs> 잘 가네요. 잘 가. 아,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 작지만 이쁜 쏘가리들 많이 만나고 갑니다. 어우, 재밌었다. 한번, 오, 힘들지? 어우, 요거 잘 산 것 같아요. 보트 잘 살려줄 수 있어서.
자, 오늘 낚시는 예습했다가 복습하러 왔는데 손맛 많이 보고 갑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OHNAM-TV 오남이었고요. 다음번 영상 어떻게 또 가을 쏘가리, 다음에는 제발 덩어리 좀 봤으면 좋겠는데 덩어리 한번 보러 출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번 주 낚시 가면 이제 금요일 정도 갈 것 같은데요. 네. 자, 그때까지 참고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